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랑쉬 오름에 왔어요. 오름은 뭐냐면 작은 산 같은 이름의 제주말이 오름이래요. 그래서 제주도에 오름이 굉장히 많은데 다랑쉬 오름 이름이 너무 예쁘죠. 근데 지금 와봤더니 계단이 <laughs> 어마어마하네요. 근데 제가 이 오름이라는 단어 가지고 잠깐 하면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올라가지만 또 분명한 건 내려올 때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 한번 여기 오름 좋은 광경 한번 보시고 다음에 <laughs> 오시면 오세요. 한번 오름 여기 조금 올라가는 입구 보여주세요. 여기 너무너무 계단이 가파르네. 계단은 끝났습니다. 이제 평지길 옵니다. 보이는 곳이 다랑쉬 끝까지 올라와서 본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. 제가 너무 <laughs> 숨이 차서 지금 중간 지점입니다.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중간만 와도 이렇게 내려다 보이니까 멋있네요. 여기는 천지연 폭포입니다. 물줄기가 꽤 세네요. 아까 로마서 찍고 지금 여기 물줄기 근원까지 왔어요. 여러분 이 폭포수 소리 들으시고 천지연 폭포 구경하십시오.